해밀이란 이름이 너무 좋아요.
네네. 음.
비온 뒤 맑게 개인 하늘. 어, 저희 해밀학교는 어, 다문화 아이들 육십 퍼센트, 비다문화 아이들 사십 퍼센트를 키우고 있는 기숙형 대안학교입니다.
네네. 네네. 음. 네네.
어, 이천십삼 년도에 개교해서 올해 칠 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. 일 회 졸업생이 이제 올해 첫 대학을 갔습니다.
아.
음, 제가 어렸을 때 자라면서 제 정체성이나 부모에 대한 원망이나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이냐를 가지고 어, 사춘기를 너무 오래 겪었어요.
네네.
우리나라가 다문화 나라가 이제 점점 되어가는데 혹시 제가 옆에서 같이 있어주면 어, 자기의 그 정체성을 찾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어, 학교를 하게 됐습니다.
네네. 음.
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가져서 어디에 가 살더라도 흔들릴 건 다 흔들릴 거예요.
음. 음.
저도 아직도 흔들리거든요. 흔들리더라도 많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곳곳에서 잘 살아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는데 어, 얘네들 키우다 보니 어, 이 아이들이 잘 따라오는 거예요.
음. 네네. 아, 네.
무리 속에 끼어서 다른 내 모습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나는 나야. 나는 나로서 당당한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, 아이 하나 키우는데 마을 전체가 움직여야 된다 그랬잖아요.
네네. 네.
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사실은 이 건물 자체가 한살림의 건물, 김치 뭐 그런 체험장 같은 거, 그 건물이었었거든요.
네네. 네네.
근데 저희가 여기 들어온다 할 때 동네 사람들이 다 반겨주셨어요. 너무 감사하게.
네.
그래서 저희는 모든 거를, 가능한 모든 거를 마을이 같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여기도 그냥 뭐 해밀학교 축제라기보다는 마을 축제로 저희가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어르신들도 오셔서 식사하시고 가시고 막걸리도 드시고 이렇게 예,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오기 전까지는 몰랐어요. 제가 살림을 못하니까. <laughs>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서 맨 처음에는 아, 이 동네 너무 깜깜한 거예요.
네.
밤만 되면 너무 깜깜해서 도대체 이 동네 왜 깜깜하냐고 물어봤더니 가로등을 안 세운다 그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벼가 잘 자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 재배되는 것들이 전부 한살림으로 가서 그게 많은 분들한테 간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그다음부터 저도 이제 한살림의 그, 그 홍보대사처럼 아, 우리 동네에는 가로등이 없어요. 식물도 자야 되기 때문에 그, 그런 거는 한살림에서만 살 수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거든요. 근데 너무 신기했어요. 자랑스러워요. 예.
우리가 아무리 거부해도 다문화 시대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제부터는 태어나는 사람보다 돌아가시는 사람이 더 많아진대요. 그럼 인구가 이제 절벽이 되는 거죠. 사실 몇 년 전부터 인구 절벽이기 때문에 이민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계속 화두로 올라오고 있거든요. 뭐 많은 분들이 어, 다문화 시대가 되는 걸 불편해하고 계시는 것 같, 같아요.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가 될 수도 있으니 그런 거는 어느 한켠에 생각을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